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TV의 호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플레이 해볼 게임은요, 화격입니다. 화격이라는 이름을 가진 폭주족을 박살을 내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럼 플레이를 하면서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의 화면은 메가드라이브용으로 유일하게 이식된 화격 게임입니다. 조직의 왼손과 조직의 오른손, 그리고 조직의 오야붕, 그렇게 세 명의 프로필을 먼저 보여주고 첫 스테이지 시작을 합니다. 사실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첫 판은 버튼 누를 줄만 알면 어떻게 해도 이깁니다. 이 게임도 그렇고요. 이 게임은 1988년 카네코에서 제작을 했고요. 타이토에서 유통을 맡았습니다. 저는 89년도, 90년도에 오락실에서 본 기억이 있고요. 등장했을 때는 반짝 인기가 있었던 게임으로 기억이 나네요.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했거든요. 그 당시 오락실 난이도 최고의 난이도인 거 다들 아시죠? 정말 어렵습니다. 오락실에서 6판 정도만 가면은 굉장히 잘하는 거고요. 끝판왕 깬 거를 제가 보긴 봤는데 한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기억에 있긴 있거든요. 이 게임은 연사를 이용한다고 해도 클리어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적들이 안 맞거든요. 주먹으로 때릴 때 타다닥 탁, 타다닥 탁. 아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잽을 3번 탁탁탁 친 다음에 강펀치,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잽을 3번 탁탁탁 강펀치. 리듬감 있게 때려야지만 적이 연속으로 맞아주지 무조건 잽만 뻗는다고 맞지 않아요. 오락실 버전은 바닷가 어디 창고 근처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요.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건물 하나를 한층 한층 올라가면서 적을 처리하면서 올라가죠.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쉽습니다. 오락실 버전에 비하면 많이 쉬워요. 적들한테 연사 사용이 가능하고요. 물론 정면으로 싸우면은 승부가 안 되는데 제가 뒤로 빠지면서 이동하면서 때리면은 적들이 끝판왕까지 아주 무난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 시간이 이 게임이 좀 짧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첫 판에 싸웠던 그 잡졸 매번 싸우기 전에 두세 명씩 나와서 시간을 좀 끌어줍니다. 대신 체력 회복 아이템도 있고요. 주먹을 빨리 뻗을 수 있는 스피드 아이템도 있고요. 재미는 오락실에 반의 반도 없으니까요. 그냥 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메가드라이브 버전, 아 저런 게 있구나, 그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엔딩은 오락실하고 조금 다릅니다. 호감게임TV는 오락실 버전, 메가드라이브 버전 둘 다 엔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판까지도 어느 정도는 잘 맞아줍니다. 문제는 세 번째 판부터가 난이도가 확 올라간다는 거죠. 우리가 이기잖아요. 그러면은 패배한 적을 저렇게 하수도에 넣는다는 것도 그 당시에 아, 갱들은 참 나쁜 놈들이구나, 자기 편마저 자비가 없네, 어린 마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게임으로만 또 보면은 참 재밌는 연출이기도 하죠. 자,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 시작을 했네요. 손에 쇠구슬을 들고서 숨기고 있다가 우리를 때리는 아주 비열한 류지 세 번째 스테이지죠. 저 쇠구슬 때문에 아무래도 리치가 우리보다 살짝 더 긴 거 같이 느껴집니다. 쇠구슬 보니까 생각이 난 영화가 있네요. 옛날 영화거든요. 2003년 양동근이 나온 와일드카드란 영화입니다. 그게 퍽치기에 대한 범죄자를 잡는 영화인데요. 거기서 범죄자들이 저 쇠구슬을 이용해서 퍽치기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죠. 90년대 말 2000년대 초반만 해도 아리랑치기, 퍽치기 그런 뉴스를 많이 봤는데 요즘엔 그런 뉴스를 못 봤죠. 아무래도 범죄의 종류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범죄가 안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요즘 치안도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옛날에 비하면은 CCTV도 많아지고 그리고 시민의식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범죄, 밤길이 많이 안전해졌죠. 역시 우리나라 좋은 나라입니다. 적당히 국뽕은 괜찮은데 요즘 국뽕 뉴스들 너무 많아가지고 유튜브에 그냥 별거 아닌 것도 굉장히 뻥을 많이 쳐가지고 과대 포장한 뉴스, 유튜브 뉴스가 많아가지고 많이 불편합니다. 낚이기도 많이 낚여요. 제목 보고 안 볼 수가 없게 만들어서요. 조금만 적당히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이번 상대는 스모 기술을 이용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주먹을 뻗으면 뻗는 대로 다 맞아줘요. 체력이 반 이상 빠졌죠. 이제 기술이 바뀌어서 들어옵니다. 팔을 막 휘두르면서 우리를 공격하거든요. 한 방 맞으면 정신없이 맞기 때문에 그거 잘 피해줘야지 돼요. 이 게임은 버튼이 two 버튼 게임이잖아요. 잽을 날리는 1번 버튼, 그리고 강펀치를 날리는 2번 버튼입니다. 두 개의 버튼 동시에 누르면 저렇게 허리를 숙여서 피하거든요. 허리 숙이고 들어가면서 잽 날리고 맞았을 경우 타다닥 팍! 어때요? 작전이 굉장히 좋죠. 항상 게임 하기 전에는 작전은 훌륭합니다.
오락실 가기 전에는 항상 작전 세우고 가죠. 어제는 두 판까지 갔으니까 어제 두 판 끝판에서 보스한테 칼 맞아 죽었으니까 오늘은 그 칼을 왼쪽으로 피하고 오른쪽으로 피하면서 이제 알았으니까 오늘 세 판 갈 수 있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가는데 사실 그대로 되면 얼마나 게임이 쉬워요. 그렇게 안 되고 맨날 죽던 그대로 죽습니다. 이게 습관이거든요. 나도 모르는 습관이 그 상황이 닥치면은 꼭 그대로 하게 돼 있어요. 그걸 극복을 하는 게 돈의 힘입니다. <laughs> 돈만 있으면 극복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락실의 고수가 되는 방법, 게임을 많이 하면 됩니다. 게임을 많이 하는 방법은 돈을 많이 쓰면 된다는 거죠. 지금은 돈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되는데, 시간 투자하는 거 정말 쉽지 않죠. 내가 하고 싶은 게 게임이라고 해도 게임은 즐기는 건데 이제 취미로 운동을 하시잖아요. 그 운동이 당구가 됐든 탁구가 됐든 테니스든 골프든 볼링이든 이제 이 정도 우리 나이 40대, 30대 후반, 40대 되면은요, 젊었을 때는 아우 저 사람은 타고난 게 있어서 잘해 그렇게 했지만 이제는 시간을 많이 투자하신 분들이 잘합니다. 그래서 오래되신 분들이 잘할 수밖에 없어요. 오래 하는 것도 끈기이기도 하지만요. 아이고, 저 옆에서 나와서 갑자기 치는 거 봐요. 굉장히 비열함의 표본입니다. 어렸을 때는 진짜 주머니 쌈짓돈이 게임 실력의 기본이라고 하면은 지금은 시간이 돈이잖아요. 돈 많이 투자하면서 시간 많이 쓰면서 그런 분들이 고수가 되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하향 평준화가 됩니다. <laughs>
뭘까요?
체력이 중반 이하로 빠지니까 녹색으로 변하죠. 헐크가 생각이 납니다. 이 게임이 88년도 게임이니까 그때는 TV 시리즈 헐크, 그냥 CG가 안 들어간 녹색 분장을 한 헐크가 저는 생각이 납니다. TV에서 그 봤던 기억이 나네요.
뭘까요?
뭘까요? 일본말인데 <laughs> 한국말로 들리네요. 뭘까요? 여기까지는 일반 부하들이고요. 이제 참모진들이 나옵니다. 이 참모진에 오른팔과 왼팔이 있거든요. 지금 나오는 참모는 오른팔입니다.
어우, 시작부터 굉장히 어렵네요. 지금 이 마사미라는 캐릭터는 공수도의 달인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좀 빠지기 시작하면은요. 쟨 뭔데 오토바이 타고 지나갈까요? 체력이, 어우, 주먹 봐봐요. 굉장히 무섭죠? 정권 찌르기가 완전 교과서적입니다. 이 게임 스토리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우리 주인공이 정의에 불타서 이런 화격단 없애버릴 거야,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이 화격단의 두목이 될 거야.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하나씩 다 처리하면서 그 올라간 순위까지 내 계급이 올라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정의감에 불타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이 주인공도 그냥 폭주족의 두목이 되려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직접 싸우지 않으면은요, 에너지가 조금씩 차긴 차는데 사실 한 방 맞으면 저 에너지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최대한 신중하게 발차기는 피하면서 공격을 해줘야지 됩니다. 어려운 상대 정말 어렵게 이겼네요. 참모 중에 한 명인데 얘는 철퇴만 휘두르고요. 그러니까 공포 주는 비주얼 담당일래나 아무 행동도 안 합니다. 근처에 가가지고 왔다 갔다 해도요, 나를 때릴 생각을 안 해요. 눈도 안 마주쳐줍니다. 아이고, 화염병 누구야? <laughs> 이 마치가 하는 일이라곤 패배한 적을 하수구에 넣는 그저 단순 업무네요. <laughs> 한 대 툭 때리니까 바로 끝나죠. 심판이 그냥 끌고 가네요. 카운트도 안 하고요. 하수구에 넣는 사람 하나는 그래도 필요한가 봅니다. 드디어 마지막 판입니다. 정말 운이 좋아야지 이길 수 있는 그런 상대고요. 신상 같은 거는 다 베일에 쌓여 있어요. 그래서 나이, 사는 지역 그런 거에 대해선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이 그래픽이 좋은 건 아닌데 때리는 타격감은 손맛은 괜찮아요. 그리고 캐릭터를 약간 좀 이등신화 했잖아요. 머리를 크고 짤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분위기가 무거울 수 있을 게임인데 캐릭터가 귀엽게 보이니까 그렇게 무거운 분위기는, 아이고, 저 수모 뚱땡이가 드럼통을 던져가지고 제가 맞았네요.
다른 적들한테 넘어졌을 때는 금방 일어나는데 이 마지막 리더한테 맞았을 땐 일어날 때 굉장히 분해하죠. 정신을 가다담고 다시 싸우면 돼. 자, 최후의 일격을 날리면 됩니다. 네, 어렵게 이겼네요. 그래도 끝판 보스라고 카운터 안하고 그냥 끌고 갑니다. 하수구에 넣지도 않고요. 끌고 가다 버리고 갔네요. <laughs> 이제 엔딩입니다. 새로운 리더의 탄생이죠. 화격단의 깃발을 새로운 리더에게 줍니다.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기존의 리더의 얼굴을 밟으면서 우리의 주인공 길을 흔들고 있습니다. 메가드라이브 버전은 쓰러뜨린 적들을 다 한 군데 모아놔가지고 쓰레기 더미처럼 만들어놨는데 지금 착한 손이 아니죠. 리더 옆에 있던 그 여자분의 허리인가요? 네. 근데 표정이 <laughs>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 게임이 오락실에서 잠깐 인기 있다가 금방 사라진, 게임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난이도가 너무 살인적이라서 계속 꾸준히 돈 넣고서 연습을 하면서 플레이하기에는 또 플레이 시간도 짧으니까요. 그래도 손맛 좋고요. 게임 자체는 재미있는 편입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호감게임TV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호감게임TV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